인공지능 이야기. 이번 시간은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죠. neuromorphic comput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neuromorphic computing은 인간의 뇌처럼 생각하는 컴퓨터예요. 그러면 왜 neuromorphic computing이 필요하냐? 지금의 컴퓨터 시스템에 한계가 있어요. 즉 가장 큰 거는 어떤 거냐? 순차적인 정보 처리로 인해서 속도가 제한돼요. 그리고 에너지를 많이 소비해요. 우리 인간 뇌는 물론 우리가 음식으로 먹는 칼로리의 상당 부분을 뇌가 쓰지만 컴퓨터, 특히 AI를 하는 서버 컴퓨터에 비하면 에너지 소비는 훨씬 적죠. 미미하죠. 그리고 지금의 컴퓨터는 복잡한 패턴 인식의 어려움, 실시간 학습 및 적응의 한계, 대규모 병렬 처리의 비효율성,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neuromorphic computing은 인간의 뇌의 신경망을 모방한 컴퓨터 시스템이에요. 우리 뇌는 뉴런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런 뉴런 시냅스 모방, 그리고 병렬 정보 처리 방식 채택, 학습과 적응 능력 구현, 저전력 고효율 시스템 지향. 이걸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인간은 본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야구를 할 때 내 몸쪽으로 투수가 던진 공이 오면 어떻게 하죠? 본능적으로 피해요. 물론 그 시간이 짧으면 맞겠지만 본능적으로 피하려는 경향이 있잖아요. 이게 본능이에요. 누가 이건 안 가르쳐줘도 피해요. 그러니까 위험을 감지하는 거죠. 이거. 그리고 여기서 neuromorphic이라고 하는 것은 신경, neuro, 그리고 형태, morphic 해서 neuromorphic. 이거는 뇌의 구조와 기능 본뜬 기술이에요. 생물학적 신경계 기반의 설계, 인공지능의 새로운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컴퓨터 시스템과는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neuromorphic computing의 작동 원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기존 컴퓨터하고 비교를 해보면 되죠. 기존 컴퓨터는 이진법 기반 연산, 디지털이죠. neuromorphic은 아날로그 신호, 우리 뇌 신호가 아날로그죠. 지금 기존의 이제 폰 노이만 아키텍처에서는 순차적으로 정보 처리해요. 그런데 neuromorphic은 병렬적 정보 처리를 하죠. 그리고 기존 컴퓨터는 중앙 처리 장치 CPU가 있고 neuromorphic computing은 분산 처리되죠. 기존 컴퓨터 시스템은 메모리와 처리 장치가 분리되어 있는데 neuromorphic은 메모리 안에서 처리가 되는 거죠. 우리 인간이 그렇잖아요. 그리고 가장 큰 거는 프로그래밍 된 명령을 실행하는 기존 컴퓨터 시스템인데 neuromorphic은 학습을 통한 적응적 실행, 학습을 통한 거. 우리가 인간은 학습을 통해서 하잖아요. 어떤 것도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제가 실수로 이제 우회전 신호가 안 들어왔는데 우회전을 하다가 뭐 벌금을 맞았다. 그러면 이게 학습이 되잖아요. 아, 우회전 신호가 안 오면 섰다가 가야 되는구나. 이게 학습이잖아요. 그걸 실행을 하잖아요. 다음부터는. 이게 학습을 통한 적응적 실행이에요. 그러면 이런 뇌를 닮은 컴퓨터, neuromorphic의 장점이 뭐냐? 아무래도 에너지 소비를 적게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컴퓨터보다 복잡한 작업을 할 수 있고요. 성능 극대화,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 있는데 알다시피 우리 뇌는 매우 적은 에너지로 복잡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세끼 밥 먹고 중간에 간식 먹고 커피 먹고 이런 거잖아요. 이게 에너지가 많진 않아요. 그 서버 컴퓨터가 쓰는 거에 비해서는 그렇죠. 그래서 적은 에너지로 복잡한 작업을 할 수 있잖아요. 우리 뇌는. 바로 이게 뇌를 닮은 컴퓨터의 장점이에요. 이거를 구현하려고 하는 게 neuromorphic이고요. 그 두 번째 장점은 뇌 뉴런이 어떻게 되죠? 여러 정보 동시에 처리하잖아요. 복잡한 패턴도 인식 가능하고 빠른 의사결정 지원, 대규모 데이터 처리에 적합 이런 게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 정보 동시에 처리하죠. 예를 들어 가지고 운전하면서 음악 듣는 거, 운전하면서 유튜브 시청하거나 그건 안 돼요. 그런데 뭐 라디오 나오는 음악이나 라디오 듣는 거 같이 되잖아요. 그리고 동시 다중 작업인데 이거 멀티태스킹, 아까 얘기했죠. 운전하면서 라디오 듣는 거 이런 거. 그리고 뇌를 닮은 컴퓨터의 장점은 아무래도 인간의 뇌를 모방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자연어 처리 성능이 향상돼요. 그러면 딥러닝 알고리즘 최적화되겠죠. 컴퓨터 기술 발전, 강화학습 이렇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컴퓨터에 비교해가지고요. 그리고 뇌를 닮은 컴퓨터의 장점 중에 여기 보시면 경험 기반 학습 있죠. 우리가 과거의 경험을 활용해서 학습하고 적응하는 거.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작년에 AI 기술을 응용해서 공장 크레인 사고 예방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거든요. 거기 카메라가 필수로 들어가요. 거기 카메라를 인식하려면 카메라에 IP 주소를 넣어야 되는데 이 IP 주소가 전원이 켜져 있는 단말기에 전원이 켜져 있을 때는 안 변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실수로 그 전원을 껐다 켜니까 이게 바뀌어 있어요. 이런 거는 뭐죠? 경험을 통해서 학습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파이썬이라는 자체가 배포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컴퓨터의 CPU에 따라 다르게 만들어요. 윈도우라면 AMD냐 인텔이냐, 맥이라면 인텔이냐 애플 자체적으로 만드는 애플 실리콘이냐, 뭐 M1, M2, M3 이게 애플 실리콘이에요. 이런 거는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배포 프로그램을 만들고 하기 때문에 이제 적응을 하는 거겠죠. 이런 거. 그리고 지금 컴퓨터보다는 복잡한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하는 거. 또 우리가 창의력이 있잖아요. 인간은 지금의 인공지능에 비해서. 그래서 창의력 해결책 도출하는 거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neuromorphic 컴퓨터의 응용 분야라고 하면 인공지능 당연히 하겠죠. 자연어 처리하는 거, 이미지 인식하는 거. 특히 자연어 처리하는 부분이나 인공지능을 인식하는 거. 우리 뇌를 모방했기 때문에 더 정밀한 인공지능이 되겠죠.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뇌와 유사한 제어 시스템을 만들 수 있고 패턴 인식 능력이 향상되고 자율적인 의사결정이 되죠. 우리 인간은 자율적인 의사결정 하잖아요. 그리고 창의적 대응, 그리고 인간과 또 협력을 할 수 있겠고, 그러면 neuromorphic computing이 지금은 어디까지 와 있느냐? 사실은 걸음마 단계예요. 그래서 완벽하게 이루려면 선행되어야 할 게 있죠. 하드웨어, 기존 컴퓨터와 다른 하드웨어, 그리고 어떤 확장성, 칩 설계, 복잡성, neuromorphic computing에 맞는 칩이 있어야 되겠고요. 어떤 신뢰성과 안정성, 에너지 효율성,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안 나온 게 있는데 지금의 운영체제하고는 조금 달라야 되겠죠. 컴퓨터 운영체제가. 여기서 이제 나오는데 neuromorphic computing의 소프트웨어 과제는 지금 컴퓨터보다는 에너지를 덜 쓰면서 성능이 좋은 그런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해야 되겠죠. 뭐 새로운 알고리즘이라든지 뇌의 작동 상태를 모방한 알고리즘 이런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의 운영체제와 좀 다른 운영체제라든지 있어야 된다. 그러면 지금의 neuromorphic computing과 미래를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지금 기술은 소규모 칩, IBM이나 이쪽에 소규모 칩이고, 그리고 특정 작업에서 높은 효율성, 그리고 에너지 소비 감소 효과는 확인이 되었고요. 학습 알고리즘 개선을 진행하고 있고 산업계와 학계의 활발한 연구 진행, 특히 이제 할 수 있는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가 다 마련이 돼야 되겠죠. 향후에는 neuromorphic 시스템이 개발되리라고 보고요. AI와 로보틱스 분야 혁신 기대, 그리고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발전을 가속화되고요. 특히 의료 이쪽에 신경과학에서 연구가 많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새로운 컴퓨팅 패러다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의 발전이 있어야지 neuromorphic computing이 구현될 수가 있을 거예요.